뭐 이번엔 그건 없네? 그러면은 바로 가야지. 자, 터머리 옆에. 자, 갑시다. 문의야겠거나.
안녕들 하신가? 1등석에 계신 분들.
얘 걔다. 그 의사 양반.
난 워프 열차에 대해 예전부터 참 궁금했어.
네, 그 뭐가 궁금하셨죠?
고작 10초 만에 도착하는데 우등객실이 무슨 소용인가 싶었지.
그러네. 생각해보면.
그래도 돈이 좋긴 하네.
뭐가 얼마나 좋길래.
이렇게 곤히 자고 있을 수 있다니.
아, 근데 왜 자고 있대? 원래 지금 10초면은 자고 있을 이유가 있나?
나도 굉장히 궁금했거든. 특이점이 무슨 별천지 기술이길래 아무리 멀리 있어도 정류장만 있으면 10초 만에 도착할 수 있는지.
확실히 특이점이 정말 대단한 기술이긴 하지.
여기서 대략 2000년 동안 시간 썩는 걸 보니 대충 알겠더라고.
잠깐만, 사고 아니었어?
나는 어떻게 멀쩡하냐고.
그러게. 근데 2000년 동안이면은 니도 멀쩡할 수가 없는데. 이거 징그러운 것 봐. 어이씨.
뭐 그건 단원들 덕이지. 저 성깔 더러운 엘레나 녀석과 나는 실제로 일주일 정도 있었나.
아, 뭔가 했나 보네.
플루토 말에 의하면 의식을 필요할 때만 해리해서 보존한다나 뭐라나 하더군.
뭔 소리야? 나도 모르겠군.
마법이니 뭐니 해도 어쩌겠어. 믿어야지. 이러니 저러니 해도 지금은 동료니까.
뭐야, 그 유적 그거 이야기인가? 매직?
뭐든 간에 이곳에 있는 놈들 보면 참 불쌍해.
이 상태가 됐잖아.
야, 역시 워프 열차야. 비싸긴 해도 빠르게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다니. 세상 참 좋아졌어. 어디든 순식간에 갈 수 있잖아?
나는 말을 하겠지.
따위의 말을 하면서 이곳에서 겪은 지옥도를 까마득하게 잊고 다시 도시의 일상에 녹아들 테지.
그리고 그 1등석 승객은 그걸 안 겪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자고 있는 거야.
그걸 다 잊게 해준다니. 특이점이라는 것은 하나같이 참 역겹고 똑같군.
원래 특이점이란 게 그런 거지 뭐.
게다가 너희 돈 있는 놈들은 그마저도 두려웠나 보군. 몇천 년간 이렇게 안전한 곳에서 편히 잠들어 있다니.
당연히 무섭지.
뭔진 몰라도 분명 귀띔을 들은 거겠지.
그렇지.
웬만하면 1등석을 타라고. 아니면 워프 열차의 진실을 아는 놈들이 있는 건가?
그러겠지.
그건 또 그것대로 아이러니군. 이 지경이 될 거를 다 알고 탄 거잖아.
지 일은 아니다 이거잖아.
아, 이 열차가 고장났다고 생각하는 멍청이들이 있을 것 같군.
졸지에 나는 멍청이가 되었다.
고장나지 않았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거다.
근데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대충 감이 오잖아? 아예 다른 시공간 축에서 몇천 년간 헤매다 현실로 돌아오니
근데 진짜 왜 설명하고 있는 게 얘는?
짠! 10초 후야.
혼잣말 존나 잘하시네요.
기나긴 시간을 돌아서 오는 대신 현실에서는 딱 10초. 급할 때는 이만한 게 없겠지?
그렇네.
어디가 진짜 자신이 사는 곳일까? 아, 그것보다 내가 가장 궁금한 건 이거야.
뭔데?
뻔뻔하고 지레맞게 놓여있는 이 T사 마크가 떡하니 박혀있는 상자.
오, 이거 시간 그거다.
대체 이게 왜 열차에 박혀있나 싶더라고.
이 T사 기술 이용해서 만든 건가, 기차가?
조금 머리 굴리니 대충 상상이 가더군.
어떻게?
어따 대고 혼잣말을 조곤조곤 읊조리는 거야?
맞아. 그거에 궁금한데.
입버릇하고는. 당연히 이 너머에서 우릴 보고 있을 관음증자 분들께지.
뭐야, 내가 관음증자야? 세상에.
아, 맞아. 그런 계획이었지.
도서관 이야기겠죠? 내 얘기 아니지?
아무튼 하던 거 마무리나 잘해.
뭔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정없게 굴기는. 플루토가 씌워준 이 모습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군.
씌워준 모습이라고? 이게 원래 모습 아니야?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부잣집 나리들?
뭔 짓거리를.
저 뒤에 그나마 서민축에 있는 친구들에게 악감정은 없는데 너희에게는 반발심이 생긴단 말이지.
얘 그거다. 청소부 때 나왔던 그 인형사 걔다.
인생 참 묘하지.
아, 이 옷이 잔향악당 거네. 그럼 늑대도 잔향악당이겠다.
애써 모은 돈으로 안전하고 편하게 가기 위해 비싼 우등석을 타서 시간을 헤매이는 고통을 안 받을 수 있었는데 대신 새로운 고통을 받는다니.
원래 이게 계획은 없는데.
우리 같은 놈들에게 걸려서 죽잖아. 우등석을 탔다는 이유만으로.
저기 앞쪽도 문제는 많은데.
자, 그러니 시작해보자고.
어이구야.
가벼운 인형놀이를.
그럼 얘네들이 오는 건가? 얘 오나?
저 녀석이 그 인형사인가?
마치 우릴 보고 하는 말 같았어.
아, 도서관 이야기지? 나 아니지? 오케이. 좋아요.
저놈도 푸른 잔향의 패거리라면 뭔가 알고 있는 게 있을 수도.
알고 있는 거겠는데, 저 정도면.
그나저나 1등석에 탄 사람들이 전부 휘말린 걸 알면 워프사 입장은 정말 난처해지겠네.
개망한 거잖아.
그렇겠지. W사까지 이 일에 끌려오겠어.
호.
이것도 푸른 잔향이 의도한 건가?
그럴지도요.
그런 거라면 흥미롭겠네.
위험하고요.
네가 안 만나봐서 그래. 직접 보면 그 또라이한테 학을 뗄 거다.
오.
말 못하는 손님이라. 그래도 초대장으로 도서관에 입장한 것은 너희에게도 의지가 있다는 거겠지?
물론 자기 원하는 의지는 아니겠지만.
비록 인형실에 이끌려 움직이는 인형이라 해도 말이야.
어휴, 끔찍해라.
너희 인형사가 원하는 대로 책을 얻고 싶다면 저곳으로 들어가도록 해.
인형사가 오진 않는군요. 자, 인형. 뭐야, 얘도 타격 위력 플러스 1이네? 뭐야? 기획, 비지회복. 오호. 삐그덕. 별로네? 뭐야? 왜 이제야 나와, 이거? 아, 완벽하게 방어막으로 바뀐 우리의 말쿠트층. 싸워봅시다. 싸워! 오케이, 맞고, 앙! 맞았어요. 영댐이에요. 아파요? 아우, 진정. 핫, 둘, 셋. 아, 오호. 이걸 못 막아? 아, 이거 못 막는 거 에반데. 오케이, 한 대다. 애정표현. 애정표현. 아, 이걸 못 막네. 오케이, 막았고, 때려. 아, 피해! 오케이, 때렸어, 그래도. 근데 더, 안 아파요. 안 돼! 두 대! 이러면 약해지는데! 씨. 맞고, 때리고, 꽉! 아, 여러 번 못 때렸어요. 오케이. 악! 오! 맞고, 맞고, 때려.
오, 이게 이긴다고? 한 대, 두 대, 세. 아, 별로 없어. 아, 최소값. 운빨 왜 이러냐. 이렇게 합시다. 막아! 때려! 오케이, 죽였어. 한 대, 두 대. 막, 피했고. 오케이, 흐트러짐. 회복 다 했어요. 아야. 오, 마이. 툭. 톡. 오케이. 와, 오케이. 좋아요. 흐트러졌고, 대가리. 으. 아. 한 대다. 얘부터네. 아, 다 맞았어요. 완벽해. 오케이. 채워주고 있고. 탑. 옙. 꽂아주고, 오케이. 핫, 둘. 아, 안 죽었어요. 예상대로. <laughs> 어이가 없네. 컷. 오케이. 1무대 끝. 2무대. 빠른 인형. 속도가 5 이상이면 흐트러진 피해량 플러스 1. 꼭두각시. 자, 무장해제, 적중시 다음만 무장해제 1부요. 자동이동. 사용시 다음 막 신속 2 2얻음. 덤벼 이 인형들아. 오케이. 핫, 둘. 아. 핫, 둘, 셋. 아. 핫, 둘, 셋. 아주 작살 내버려. 빠. 어. 빠. 내가, 어. 오케이. 오케이. 두 명 흐트러졌어요. 하나는 거의 죽어가는구만. 고! 아이고, 젠장할. 하나. 아. 오케이. 낙. 어. 막았고. 에이, 이런. 하나 컷. 때려. 훗. 아이, 젠장할. 하나, 둘, 셋, 넷. 아이, 뭔가 아쉬운데, 이번 막은. 발걸음.
불탄다. 타오른다. 이러면 되겠지. 와! 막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 아야. 아야. 세다. 어허. 근데, 아짜! 저 흐트러졌네. 오케이. 아. 어우. 아, 저 일반 공격 안 되는 거 조금 애매하다. 맞고, 맞고, 아, 어차피 쟨 죽었어. 맞고, 때려. 오케이, 하나 컷. 하나 더. 하나 더 죽이자! 컷! 한 대, 아, 한 대냐. 오케이, 어쨌든 컷. 나머지 컷. 오케이, 하나, 둘, 셋. 좋아요. 막 종료. 무대, 자, <clears throat> 마지막. 무거운 인형. 뇌진탕 타격으로 공격 적중 시 대상에게 흐트러진 피해 2, 5. 인형 방패, 비딜 회복. 억압당한 육체, 책장 하나 뽑고, 수비주사위 위력 마이너스 3까지. 묵직한 일격, 책장 하나 뽑고, 적중 시 다음 막의 허약의 문장해제의 속도, 속박 1. 사이경계 맛을 보여주마. 오케이. 됐고요. 아, 다 피했어, 씨. 아파! 최대값만 나와, 뭔. 아야. 아, 못 피했어. 아야. 하나, 둘, 아. 어우, 세다, 세. 묵직한 소리. 아, 뭐, 7이야. 최소값 떴네. 오케이. 근데 맞아. 아! 세다.
霹靂
사이경계! 오케이! 소식! 아니, 진짜! 아니지, 저거는. 오케이. 어쨌든 사이경계 맞췄어요. 하나 다음 턴에 죽이겠구만. 아! 오, 흐트러짐이 아슬아슬. 경계.
구속의 팔. 오케이. 오케이. 간다. 두 대. 오! 아! 구속의 팔. 오케이. 죽였고, 저건. 아프고. 하나 컷! 하나. 오늘의 표정. 아, 나 오늘의 표정 이거 별로 안 좋아. 이렇게. 하나. 아야. 아, 맞다. 또 표정 안 보고 했네. 오케이, 됐고요. 아야, 아야. 그래도 잘 싸우고 있어요. 이번 턴에 무거운 인형 어떻게 할 수 있으려나? 아. 오케이, 한 대! 맞고, 아. 한 대 정도는 괜찮아. 아! 너무 아파. 잘라낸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표정 또 안 봤네? 젠장을 죽였고요. 오버드린 것 같고요. 아. 됐고요. 컷. 잠깐만. 이러면은 호드가 아무것도 못하는. 뭐야, 나 저거 합 안 했나? 이런 젠장을. 간다. 사이경계. 젠장. <laughs> 아무것도 못했고요. 뭐야, 흐트러졌는데 저게 왜 표시 안 나? 버그다. 오케이. 끝났군요. 에? 가지, 아니. <laughs> 속도 안 보고 했어. 뭔가 애매해.
저 인형들 정신은 박혀 있었지?
저게 박혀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아. 책도 꺼낼 수 있었고.
오호, 책을 꺼낼 수 있으니까 의지가 있다?
자신의 의지는 멀쩡했지만 인형실이 시키는 대로 몸을 움직이는 것 같았어.
어휴, 끔찍해라.
그들은 온전한 감각과 감정을 느끼며 그 모습을 봐야 했고.
<laughs> 너무 잔인한데?
그렇다면
끔찍해.
맞아.
인형사도 뒤틀림이야.
어우.
인형들은 그 부산물이고 자신의 하위 개체를 만드는 환상체도 많이 봤으니 납득할 수 있는 현상이야.
허헝.
쎄 빠지게 돈 벌고 인형 취급당하는 꼴이라니.
불쌍하구만.
저 인형들한테도 자유를 줄 수 있어?
죽여서 줬잖아.
인형사를 죽이면 인형실은 풀리겠지만 남은 건 누더기 인형뿐이겠지.
이미 육체는 돌리지 못해.
그렇군. 역시 쉽게 복원할 수 있을 리 없겠지.
그렇지.